네, 어썸앤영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하, 네, 그 후드티를 지금 처음 입고 이 방송을 찍고 있어요. 네, 깔별로, <laughs> 네, 색깔별로 다 가지고 있는데 한쪽에 오른팔에는 네, 야망토끼, 네, 이쪽에는 이제 열무기, 네, 이제 그 회사 로고가 이렇게 있거든요. 지난번에 네, 저희가 그 멋진 갓언니, 네, 갓언니 인터뷰를 했는데 반응이 되게 좋았어요. 역시 이제 투자 수익으로 한 달에 오백오십만 원씩 번다고 하니까 네, 안 좋아할 사람이 없겠죠. <laughs> 네. 그래서 엄청나게 반응이 좋았는데 오늘은 다시 네, 기본적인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오늘 제가 어람이에게 설명한 내용은요, 리스크 없이 투자 수익도 없다라는 내용이에요. 제가 많은 분들한테 이런 질문들 되게 많이 받아요. 어떤 투자를 하고 싶어요? 근데 아, 저는 리스크 있는 거는 싫어요. 리스크 있는 거 말고 원금이 보장되는 거 없을까요? 이런 질문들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 세상에 그런 상품은 없습니다. 제가 왜 그런지 네, 이번 레터에서 낱낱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레터를 한번 보시죠. 네, 이십 대 투자 레터 어썸앤 영 제팔 회 네, 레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미가 투자 천재가 되는 그날까지 네, follow me. 네, 그렇습니다. 자, 근데 어라미는 어떤 투자를 배우고 싶어? 주식? 부동산? 저는 아직 모아놓은 돈이 많이 없어서 부동산은 힘들 것 같고요. 주식 투자 쪽이 더 나을 것 같아요. 어, 만 원만 있어도 주식 투자를 할 수 있다는 기사를 본 것 같아요. 맞아. 주식 투자는 소액으로 접근하기에 훨씬 더 유리해. 만 원으로 시작할 수 있다는 것도 사실이고. 그럼 어떤 주식 투자를 하고 싶어? 음, 저는요, 안전한 투자를 원해요. 손실을 보지 않고 원금이 보장되는 그런 투자 없을까요? 리스크가 커서 손실이 나고 이러면 엄청 스트레스 받을 것 같아요. 게다가 엄마가 주식 잘못하면 삼 대가 망한다고 절대 하지 말라고 했어요. 네. 뭐라고? 원금이 보장되는 투자법을 알고 싶다고? 그런 투자법이 있으면 언니가 먼저 가서 배워야겠다. 어람이가 아직 투자의 본질을 이해하지 못한 것 같아. 그러니까 이 세상엔 결코 존재할 수 없는 투자법을 알려달라고 하는 거야. 네? 원금을 잃어야만 투자를 할 수 있다는 건가요? 당최 이해가 되질 않네요. Nope, nope. 그건 아니지. 원금이 보장되는 투자는 없다고 한 거지. 그게 투자를 하면 반드시 원금을 잃는다는 얘기는 아니야.
이건 논리적인 오류지? 원금이 보장되는 투자가 없다는 건 투자를 한다면 반드시 원금 손실 각오를 해야 한다는 거야. 아, 그러니까요. 어라미는 그게 무서워요. 어떻게 모은 돈인데 제 피 같은 돈이에요. 투자를 잘못해서 손해를 본다면 울어버릴 거예요. 엉엉. 음, 쉽게 설명, 쉽게 예를 들어볼게. 어라미가 비혼주의자야. 그렇지? 결혼을 하면서 져야 할 의무와 부담이 크니까 그냥 연애만 하고 싶은 거지? 네네, 맞아요. 결혼을 하면 자유가 너무 없대요. 명절도 챙겨야 되고 남편한테 맞춰야 하고 육아 부담도 있을 것 같아요. 저뿐만 아니라 요즘 애들은 다 비혼이에요. 음, 어라미가 결혼을 하기 싫은 건 결혼과 동시에 져야 할 부담과 의무가 싫어서야. 만약 결혼을 해도 싱글티처럼 다 하고 산다면 어때? 뭐 아이를 낳아도 육아도 안 해도 되는 거야. 그냥 엄마 없이 애가 잘 자라. 아무것도 안 해도 그냥 혼자 커. <laughs> 와, 진짜요? 어, 그럼 당근 결혼할 것 같아요. 굳이 안 할 이유가 없겠죠? 싱글의 장점과 결혼의 장점을 다 누리는 거잖아요. 아주 환상적인데요. 결혼해서 제멋대로 살 수 있다면 찐으로 행복할 것 같아요. 아이가 안 키워도 잘 자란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역시 순진한 어림, 어람이. 그런 게 이 세상에 존재할 것 같아? 세상엔 기회비용이라는 게 있어. 하나를 선택하면 어쩔 수 없이 다른 하나는 버려야 하는 거야. 결혼을 선택했으면 싱글의 삶은 포기해야 되는 거지. 둘 다 하는 선택은 이 세상에 없어. 우티, 네, 좋다가 말았잖아요. 어떻게 그게 가능한가 했어요. 그게 가능하면 천국이죠. 이 세상이 아니라 저 세상이에요. 이제 알겠지? 어라미가 투자에서 바라는 것도 똑같은 거야. 투자를 선택했으면 리스크라는 책임을 반드시 져야 해. 바꿔 말하면 투자는 리스크에 대한 기회비용이라고 할 수 있어. 리스크를 선택했기 때문에 투자 수익을 얻는 거야. 흠, 리스크를 선택했기 때문에 투자 수익도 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제가 투알못이라 잘... 음, 주식이든 부동산이든 투자의 본질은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거야. 투자 대상에 대한 가치평가가 투자의 실력이라고 할 수 있어. 예를 들어 지금 현재 만 원짜리 주식이야.
근데 어라미가 볼 때는 이 주식이 본래 가치보다 저평가받고 있다고 생각해. 적어도 이만 원은 될 수 있다라고 보는 거지. 그러면 과감하게 투자를 하는 거야. 자, 부동산도 마찬가지야. 지금 삼억 원인 집이 있어. 이것저것 요모조모 다 따져보니 적어도 오억 원까지는 갈 것 같아. 역서미가 이렇게 생각을 한 거야. 핵심이 뭐야? 현재는 가격이 싸다고 투자 판단을 했는데 혹시라도 그렇지 않을 수가 있는 거야. 자, 어썸이가 이 주식이 만 원보다는 충분히 더 갈 주식이다 라고 생각하는데 이게 어썸이만의 생각이거나 시장 참여자들이 동조를 해주지 않아. 그리고 투자의 판단이 잘못됐어. 충분히 그럴 가능성이 있지? 네. 그리고 지금 삼억 원짜리 집이 오억 원까지 갈 거라고 했는데 그것 또한 판단이 잘못됐을 수도 있어. 현재 가격이 싸다라고 판단을 했지만 이게 미래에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모른다라는 거야. 우리는 투자하는 시점에서 미래를 바라보고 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 그렇죠. 제가 맨날 보는 유튜브에서 그 아재가 맨날 이렇게 얘기를 해요. 사람들이 이 종목 더 오를까요? 라고 물어보면 그걸 제가 알면 여기 안 있죠. 허허허. 이렇게 얘기한다니까요. 그러면 사람들이 다 그쵸 그쵸 이렇게 동의를 해요. 네. 주식만 그런 게 아니야. 부동산에 전화를 해서 물어봐봐. 근데 이 집이 더 오를까요? 정답은 똑같아. 부동산 아주머니들이 하나같이 이렇게 대답해. 아휴, 그거 우리가 어떻게 알아요? 집값은 아무도 몰라요. 그걸 알면 우리가 떼부자 됐죠? 네. 맞아요, 맞아. 엄마가 집을 살까 말까 엄청 고민을 하면서 주변에 물어봤는데 누구 하나 딱 부러지게 사라고 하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게 진짜 알기 힘든가 봐요. 그분들의 말에 정답이 있어. 그걸 알면 우리가 부자가 됐죠. 투자는 이렇게 그 누구도 확신할 수 없는 가격 상승에 대한 판단을 하고 혹시 오르지 않을 리스크까지 감당해야 되는 거야. 투자를 한다는 건 스스로 예상한 대로 시장이 전개되지 않을 리스크까지 함께 지고 가는 거야.
네, 이제 이해가 좀 될 것 같아요. 공부를 하니까 손절이란 말이 확 와닿네요. 요즘에, 요즘 세대들은 절대 처음부터 안 사귀잖아요. 간을 엄청 많이 봐요. 네, 혹시라도 어, 잘 모르고 사귀었다가 리스크가 엄청 크거든요. 그렇게 오래 간을 보고 사귀어도 가격 하락 리스크는 안고 사귀는 거예요. 이제 완전히 이해가 되네요. 자, 그럼 리스크 없이 수익도 없다는 걸 이제 이해를 한 거야. 그러면 이제 응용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 금융권의 비슷한 상품 두 개를 비교해 볼 거야. 네. 혹시 이엘에스, 주가 연계 증권, 이엘디, 주가 연계 예금이라고 들어봤어? 아니요, 둘 다 처음 들어요. 게다가 영어라서 유유, 이엘에스, 이엘디, 외계어 같아요. 음, 충분히 그럴 수 있어. 그런데 영어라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상품의 원리가 중요해. 두 상품의 원리는 아주 간단해. 확률 게임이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지. 투자를 하는 시점을 기준으로 일정 수준까지 기초자산이 떨어지거나 오르지 않으면 약속한 수익률을 제공하는 거야. 음, 그런데 말이지. 언니가 강조하고 싶은 건 원금 보장 상품의 수익률이 낮을 수밖에 없는 이유야. 이엘에스는 증권사에서 발행하는 상품으로 원금이 보장되지 않아. 일부 상품의 경우에는 원금의 백 퍼센트를 날릴 수도 있어. 반면 이엘디는 은행에서 판매하는 상품으로 원금이 보장이 돼. 그럼 어라미는 어떤 상품에 관심이 가? 당연히 이엘디요. 전 원금 보장이 되는 게 좋아요. 하하. 음, 수익률을 들으면 아마 마음이 달라질걸? 이엘에스는 최고 십 퍼센트 이상 수익률을 주는 상품이 있어. 그런데 이엘디는 높아야 이 퍼센트 정도야. 원금 보장 여부에 따라 수익률 차이가 나는 거지. 두 자릿수의 높은 수익률을 원한다면 원금을 다 날릴 수도 있는 고위험, 고위험 이엘에스 상품을 선택해야 돼. 아, 역시 원금이 보장되는 투자 상품은 수익률이 낮을 수밖에 없는 거네요. 자, 이엘디, 이엘에스. 네, 상품이 굉장히 어려우니까 제가 간단하게 좀 상품 설명서를 보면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지금 이 상품 개요를 보면, 자, 이 상품 개요를 보면, 자, 이 상품이 어떤 상품이냐면, 네, 이엘디 상품이에요. 은행의 이엘디 상품인데, 자, 이 상품은 어, 만기 때 지수가 기준 지수 대비 육 퍼센트 이상 상승하면 연 일 점 구이 퍼센트의 수익률을 제공하는 상품이에요. 자, 이게 무슨 말인지 좀 이해가 안 될 수 있으니까 구체적으로 한번 볼게요. 자, 이 상품을 보면 자, 기준 지수가 있습니다. 자, 기준 지수가 이거예요. 자, 이천이십 년 올해 십이월 이십사일 목요일, 네, 크리스마스 이브 날이네요. 자, 이브 날 코스피 지수의 종가를 기준으로 했을 때, 자, 일 년 만기니까요. 자, 내년이에요. 내년 십이월 이십일일 코스피 지수의 종가. 그러니까 이 올해 이십사일 종가 기준보다 내년에 종가가 육 퍼센트 이상 상승하면 어떻게 한대요? 자, 일 점 구이 퍼센트의 수익을 줘요. 근데 원금이 보장됩니다. 안 돼도 그냥 원금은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근데 지금, 지금 지수가 지금 삼천선을 바라보면서 사상 최고치를 가고 있습니다. 근데 내년 이맘때쯤 지수가 육 퍼센트 과연 올라 있을까? 뭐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요. 이거 완전 확률 게임이죠. 복불복입니다. 하지만 이 게임은 지는 게임은 아니에요. 왜? 원금이 보장되기 때문에. 그럼 다른 상품 한번 볼게요. 자, 이건 증권사 이엘엑스 상품이에요. 만기가 삼 년이고요. 원금 비보장형이에요. 그리고 매 육 개월마다 조기 상환 조건입니다. 이걸 충족 시에 연 사 퍼센트의 수익률이 됩니다. 자, 여기는 이 퍼센트, 여기는 사 퍼센트예요. 근데 원금이 비보장입니다. 자, 원금 보장 이 퍼센트, 비보장 사 퍼센트. 일단 원금 투자 수익률 차이가 두 배가 나죠. 그러면 어떤 구조로 돼 있는지 한번 볼게요. 얘는 코스피 지수, 기초 지수는 똑같아요. 여기 하나 들어갔죠? 근데 여기는 에스앤피 오백, 그 다음에 유로스탁스 오십. 자, 이 확률적으로 얘네들까지 더 들어갔기 때문에 리스크가 더 높아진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여기 고위험이라고 그래서 들어가는 겁니다. 여기 보면은 이제 구십이라는 거는 내가 기초 지수를 백이라고 했을 때 거기서 구십이면 마이너스 십 퍼센트죠. 팔십오, 팔십오, 팔십, 팔십. 그러니까 십오, 십오, 이십 퍼센트씩. 여기 맨 마지막 이십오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육 개월마다 이 지수가 십 퍼센트 이상, 십오 퍼센트 이상, 이십 퍼센트 이상, 이십오 퍼센트 이상 떨어지지 않으면 연 사 퍼센트를 준다는 거죠. 그런데 최재 손실이 백 퍼센트, 홀라당 다 까먹을 수도 있다 이거죠. 네, 또 다른 이엘에스 상품을 한번 볼게요. 이 상품 같은 경우에는 삼 년 만기 똑같고요. 원금 비보장입니다. 네, 매 육 개월마다 조기 상환 조건이고 충족 시 연 십사 점 이 퍼센트의 수익을 줘요. 자, 퀄컴이 기준이고 에이엠디가 기준이에요. 아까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수를 기준으로 했는데 여기는 개별 종목을 기준으로 합니다. 어떤 구조인지 볼게요. 스텝 다운형. 자, 삼십, 팔십오, 팔십오, 그러니까 십오 퍼센트 이상 떨어지지 않으면 이런 뜻인 거죠. 그러면 자, 육 개월마다 계속 왔을 때 십사 퍼센트, 십사 점 이 퍼센트 높은 수익을 주지만 원금을 홀라당 다 까먹을 수도 있다 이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게 보면, 어, 계속 설명을 하고 있죠. 연금이 보장되는 상품은 이렇게 수익률이 낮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 risk taking을 하지 않기 때문에. 원금이 비보장인 이 상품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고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개별 종목들 있잖아요. 이 개별 종목은 이 지수에 비해서 리스크가 훨씬 더 크죠. 그러니까 리스크가 크면 클수록 투자의 수익률도 커진다. 요거를 이해하는 게 핵심이라고 여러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어라미는 어느 정도의 손실을 감당할 수 있을 것 같아? 어? 음, 그렇게 깊게 고민을 해보지 않았는데요. 마이너스 오 퍼센트? 아니 마이너스 십 퍼센트? 어, 직접 해보질 않아서 감이 안 오는 것 같아요. 음, 투자를 시작하기 전에 스스로 기준을 정할 필요가 있어. 투자엔 손실 리스크가 필수인데 얼마까지 손실을 볼 수 있을까? 이 부분에 대한 답을 스스로 먼저 찾아야 해. 음, 그럼 저는 간이 작으니까요. 오 퍼센트로 할게요. 이 정도면 맴이 좀 아파도 견딜 수 있을 것 같아요. 좋아! 그럼 어리, 어라미는 손실률 오 퍼센트를 기준으로 정한 거야. 하지만 이것도 완벽하진 않아. 투자에 있어 절대적인 수익률이 중요한 게 아니거든. 예를 들어 백만 원의 오 퍼센트 손실은 오만 원, 천만 원의 오 퍼센트 손실은 오십만 원, 일억 원의 오 퍼센트는 오백만 원, 십억 원의 오 퍼센트면 오천만 원. 아! 언니 듣기만 해도 끔찍해요. 저는 백 퍼센트 이상 손실은 못 참을 것 같아요. 월급의 삼분의 일이 사라진다면 진짜 진짜 삶의 의욕을 잃어버릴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손실률만 정할 게 아니라 얼마를 투자해서 얼마까지 손해를 봐도 괜찮을지를 생각해야 돼. 자, 언니 근데 투자를 할 때 왜 손실부터 먼저 생각을 하나요? 전 돈을 벌고 싶단 말이에요. 당연하지. 손실뿐만 아니라 수익도 마찬가지야. 투자금과 목표 수익률을 미리 계획하고 투자를 시작해야 된다는 게 핵심이야. 예를 들어 어라미가 맨날 마시는 스타벅스 한 주를 샀어. 현재 주가가 백 달러 정도 해. 우리 돈으로 십만 원이야. 백 퍼센트의 수익이 나도 수익금은 십만 원이라는 거지. 겉으로 보여주는 수익률은 백 퍼센트면 엄청난데 실제 수익금은 십만 원이야.
아, 실제로 계산을 해보니까 그렇네요. 전 수익률만 높으면 장땡인 줄 알았어요. 투자에서 더 중요한 건 실제 수익금이겠네요. 좋아. 이제 월암이도 어, 투자를 할 마음의 준비가 되고 있어. 다음 주에 우리 다시 만날 때까지 총 투자금을 얼마로 할 건지, 투자 수익금을 얼마로 할 건지, 손실, 손실률은 어느 정도 감당할지 계획을 세워보도록 해. 이게 투자의 첫걸음이야. Yes, sir! 투자의 시작이라고 하니 벌써부터 마음이 설레네요. 네, 일주일 동안 열심히 고민해 볼게요. 오늘도 감사해요, 언니. 안녕! 투자를 하려고 하면 리스크를 감수할 수밖에 없는지, 이제 투자라는 거는 리스크와 반드시 함께 간다라는 설명을 드렸어요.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리스크라는 거를 두려워한다라고 하면 투자라는 거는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손실을 보는 거는 누구나 다 두려워해요. 누구나 다 두려워하는데 이 누구나 다 두려워하는 그 리스크라는 거를 선택했기 때문에 거기에 따른 보상으로 수익이 생긴다라는 거를 반드시 이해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어떤 상품이 리스크가 없다라고 하면 그 상품의 수익은 낮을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뭐 일 퍼센트나 이 퍼센트의 수익을 내더라도 수익금이 많은 게 더 중요합니다. 제가 이티에프 수익률도 공개하고 이티에프에 관련된 얘기들도 많이 하잖아요. 제가 전체 수익률을 본다라고 하면 거의 뭐 삼 퍼센트대, 그러니까 물론 한 달에 삼 퍼센트라고 하면 일 년으로 하면 얼마죠? 삼십육 퍼센트 수익을 내는 거예요. 하지만 한 달에 저는 삼 퍼센트 정도밖에 수익을 내지 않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투자 수익이 많이 늘어날 수 있는 거는 그만큼 원금을 많이 가져가라는 거죠. 많이 가져가기 때문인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실 때는 이 관계들을 굉장히 잘 따져보셔야 돼요. 적은 금액으로 고수익을 추구하는 것, 그리고 투자 수익률은 낮지만 투자 원금을 늘리는 것. 네, 그게 결국에는 궁극적으로 우리가 원하는 투자 수익을 늘리는 방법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추천을 드리는 방법은 우리 모두가 다 리스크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습니다. 저 또한 고수익을 그렇게 고리스크를 많이 지는 스타일이 아니고요. 저도 굉장히 보수적으로 투자를 합니다. 대신 투자 수익률을 낮춘다고 하더라도 투자하는 원금 파이를 키우면 실질적인 수익금은 높아질 수 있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썸앤영 레터는요, 매주 토요일 오전 열한 시에 발송이 됩니다. 네, 제가 또 고정 댓글로 주소를 달아드릴 테니까요. 레터를 보고 싶은 분들은 구독하기를 하시면 됩니다. 네, 어썸앤영 레터는 무료고요. 어썸인 투자 레터가 유료 레터입니다. 네, 그래서 댓글로 달아드릴 테니까 구독하기 해주시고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라고 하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다음 시간에 뵐게요.